아, 네, 안녕하십니까. 저 그 다우 바이오메디칼하고 이 검사를 저희는 이제 시약을 공급하는 회사고요. 결국 검사는 이제 이원 의료재단에서 이제 수탁받아서 할 텐데, 이제 저희는 거기 수탁기관에 시약을 공급하는 회사라고 보시면 되겠고, 저희가 이제 이런 그 시약을 수입해서 공급하기 때문에 이원에서 교육하는 것보다 저희 회사에서 이렇게 교육을 시켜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서 이렇게 왔고, 이제 잘 들어보시고 앞으로 이제 시행하시는데 좀 문제 없도록 많은 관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검사는 아까 센터장님께서 말씀해 주셨다시피 GastroPanel이라고 불리우는 그러한 검사 방법이고, GastroPanel은 Helicobacter pylori IgG, pepsinogen 1, 2, 가스트린 17과 같이 위에서 좀 특이적으로 나타나는 그런 biomarker들을 혈액 패널로 동시에 검사가 가능한 그러한 검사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제 내시경과 같이 사용을 하시게 되면 서로 상호작용해가지고 더 좋은 위암 예방과 위 건강 전체를 좀 프로파일링 할 수 있는 그러한 검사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배경적인 측면은 현재 건강검진 시장에 대해서는 저보다는 선생님들께서 훨씬 시장 자체가 많이 커지고 있다라고 느끼실 텐데, 그런 배경으로 인해 가지고 검사 항목들이 굉장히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검사 항목들에 대한 저희가 당위성과 그런 본질적인 유효성을 좀 생각해봐야 할 때가 된 것 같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새로운 유용성이 있고 효용성이 있는 GastroPanel 검사를 도입을 해가지고 검진시장에 공급을 하기 위해 제품 소개를 좀 해드린 마음이고, 가장 기본적으로 돌아와서 건강검진의 목적에 대해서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건강검진의 목적은 건강상태의 확인, 질병의 예방, 암 조기 발견의 그 목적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른쪽 부분을 보시게 되면 현행 위암 검진의 목적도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이 슬라이드를 잘 보시게 되면 현행 위암 검진의 목적은 암 조기 발견에만 그냥 포커싱이 되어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위 건강 검진의 아이템이기 때문에 이제 가장 많이 활용되고 있는 간 건강 검진과 한번 비교를 해봤습니다. 이제 간 건강 검진 같은 경우는 GOT, GPT, 감마 GTT 같은 검사를 통해서 건강 상태를 확인하고 있고, 항원, 항체, 백신을 통해 가지고 질병을 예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alpha-fetoprotein, 그리고 복부 초음파를 통해서 암을 조기에 발견하고 있고, 아까 전 슬라이드 예, 말씀드렸다시피 건강검진의 목적에 맞게끔 굉장히 잘 검사 방법들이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위 건강검진 같은 경우는 지금 위내시경 검사만 현재 있고, 나머지 건강 상태를 확인과 질병을 예방하는 데 있어서는 현재 검사 방법이 부재중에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저희 GastroPanel 검사를 통해서 건강 상태를 확인을 하시고 나서 결과값에 대한 부분을 적절하게 조치를 시켜주시면 질병까지 예방을 할 수 있는 그런 검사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해당 슬라이드 같은 경우는 건강검진 항목에 있어서 필수 요건, 이 왼쪽 부분이 필수 요건인데 이 필수 요건을 저희 사실을 근거로 좀 설명을 해드리면 위암 발생률은 대한민국 세계 1위, 그리고 위축성 위염은 전국민 25%, 자각 증상이 없어서 의료기관을 잘 방문하지 않고 방문을 하게 되면 좀 위염으로 많이 진행이 되어 있는 상태이다. 그리고 헬리코박터 파일로리라는 원인균이 확실하게 존재를 하고 있고, 그리고 헬리코박터 파일로리를 치료하면 확실히 효과가 있다 라는 evidence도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GastroPanel 같은 경우는 국내가 아닌 해외, 특히 유럽에서 한 20년 정도 동안 좀 축적되어 온 검사 방법이기 때문에 건강검진의 새로운 검사 방법으로 타당하다, 충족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거에 대한 부분은 일본 같은 경우는 현재 대한민국이랑 비슷할 정도로 좀 위암 환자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국가검진에서 내시경 검사를 활발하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약간 상이한 점은 혈청 검사 같은 경우는 한국은 잘 사용을 하지 않는 반면에 일본 같은 경우는 혈청 검사를 좀 적극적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 위축성 위염을 계층화시키고 제균치료 확인, 그리고 미만형 위염의 고위험군을 선별하는 데 좀 사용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국가 암검진 사업에도 불구하고 왜 위암이 줄지 않을까에 대한 부분은 저희는 네 가지, 헬리코박터 파일로리, 위축성 위염, 저위산증, 미만형 위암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첫 번째로 말씀드린 이게 헬리코박터 파일로리입니다. 헬리코박터 파일로리 같은 경우는 현재 대한민국은 좀 높은 감염률, 50%가 되는 높은 감염률을 지니고 있고, 낮은 제균 치료율 25%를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분당서울대병원 김나영 소화기내과 교수님이 발표하신 논문에 의하면 한국인 같은 경우는 독성 강한 CagA라는 그런 유전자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또 한국인 같은 경우는 더욱 헬리코박터 파일로리에 있어서 관리가 필요하다, 그렇게 말씀을 좀 하고 있고, 학회 권고사항이 될 정도로 좀 관리가 필요한 그런 질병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저희 GastroPanel의 헬리코박터 IgG 항체 검사를 통해 가지고 헬리코박터 파일로리의 이제 감염 유무를 확실하게 건강검진 상태에서 예방적인 측면에서 확인을 가능하시게 되면 이제 건강검진 검사로서 좀 더 효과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러한 검사 방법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위축성 위염인데, 선생님들도 다 아시다시피 위암 같은 경우는 단계가 매우 확실한 그러한 질병이기 때문에 위축성 위염 단계에서 위축성 위염의 경증과 중증도를 확실하게 나눠서 계층화를 통해서 추적 관리를 하면 조금 더 나은 건강검진의 한 검사 방법으로 활용할 수 있다. 그리고 그거 같은 경우는 저희 GastroPanel의 pepsinogen 1, 그리고 2, pepsinogen 1, 2, B 이런 걸로 이제 위축성 위염을 확인이 가능하시고, 나아가서는 위체분지 아니면 위전정분지 이런 것까지 예측이 좀 가능하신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활용을 좀 하시면 될 것 같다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미만형 위암인데, 미만형 위암은 아시는 바와 같이 위벽 내로, 이 점막 내로 먼저 발생을 하고 나중에 심해졌을 때 위 밖으로, 겉으로 이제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내시경 초기 단계에서 놓치게 되면 발견은 가능하지만 좀 3, 4기 상태로 좀 심한 상태로 발견이 되기 때문에 예후가 굉장히 안 좋은 그런 질병이고, 20대, 30대 좀 젊은 환자분들이 굉장히 많은, 특히 여성분들이 조금 더 많은 그런 질병인데, 이 미만형 위암 같은 경우도 저희 GastroPanel 검사로 예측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위산증 같은 경우도 이제 저희 가스트린 17 검사를 통해 가지고 이제 위험도를 확실하게 파악이 가능하고, 이 저위산증 같은 경우도 경도 중증도를 해가지고 이제 확실한 조치를 취하시게 하게끔 도와줄 수 있는 그러한 검사가 저희 GastroPanel 검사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희 GastroPanel 같은 경우는 작년 5월 달에 허가를 받았고 현재 지속적으로 검사를 좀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검사 시행처는 현재 루카스 검진센터는 이원 쪽으로 이제 진행이 될 거고, 지금 일반인들도 사실 건강검진 항목에 대해서 좀 알아야 될 정보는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희 회사 차원에서 언론에 지속적으로 노출을 하는 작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 말씀드리는 것과 같이 위내시경과 함께 사용을 했을 때는 조금 더 나은 건강검진 검사 항목으로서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종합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GastroPanel 검사는 헬리코박터 파일로리의 제균치료 대상을 선별하고, 그리고 나아가서는 치료 성공 여부를 확인하는 데 좀 사용을 하고, 미만형 위염, 위축성 위염, 저위산증 같은 환자들을 정밀적으로 검사를 해서 이제 계층화를 통해 추적 관리를 하고, 추적 관리를 통해서 더 나은 방향의 치료를 할 수 있게끔 도와줄 수 있는 그러한 검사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루카스 검진센터를 어떤 식으로 활용을 하시게 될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위내시경과 별도의 검사는 아니다. 예, 같이 하는 검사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때문에 위내시경으로 위점막 위에 있는 병변을 확인을 하시는 거고, 이제 저희 GastroPanel 검사를 통해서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위 전체적인 그런 검사들을 GastroPanel로 활용을 하시게 되면 이제 건강검진 검사에 있어서 조금 더 나은 그런 검사로서 활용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조심스럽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일단 표준 PT는 완료가 됐는데, 혹시 선생님들 질문사항 있으시면 질문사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는 이제 검체가 궁금해서 그러는데요.
네.
거기에 혈장의 1mm를 별도의 튜브에 담으라고 되어 있는데 이 1mm가 딱 정확해야 되는지 아니면 조금 플러스 마이너스가 될 수 있는지.
네. 네. 정확한 게 제일 좋은데 그 튜브에는 제가 알기로는 1ml라고 이렇게 선이 표시가 돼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동그라미 있긴 해요.
그러면 거기에 맞춰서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1cc를.
네.
검사는 얼마나 걸릴까요?
지금은 이제 이원에서 주 1회 검사를 하거든요.
네.
제가 알기로는 수요일인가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 그러면은 이제 일주일 걸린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아, 주 수요일만?
근데 원래.
교육 잘 받으셨어요, 오늘? 이런 교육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굉장히 유익하고 새로운 교육입니다. 다들 열심히 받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또 임상병리실에 그동안 방만 만들어 놓고 오래 비어 있었는데 이제 장비가 이번 주에 들어올 거고 5월 중순부터는 세팅이 돼서 이제 검사를 하겠죠. 임상병리실 바빠지니까 지켜봐 주시고 열심히 이제 도울 일 있으면 도와주고 또 이해도 해주시고 그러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삭센다 가격 인상된다고 오늘 했어요. 가격이 15% 인상된답니다. 그래서 지금 한 2만 원 정도 올라갈 것 같아요. 왜냐하면 들어오는 가격 자체가 원자재가 비싸지고 비행기 화물, 비행기로 다 오는데 그런 것들이 비싸져서 진작에 올려야 되는데 이제 한국에서 지금 올리면 안 됩니다 이러고 막고 있다가 이제는 더 이상 막을 수 없는 처지가 되었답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5월 1일부터 올려서 아마 주변에 여름 되고 집 가벼워지니까 맞고자 하시는 분들, 기왕에 맞았던 분들, 그분들한테 미리 연락해서 좀 5월 초까지는 그래도 우리가 또 확보하는 해놓는 양이 있으니까 그전 가격대로 줄 거예요.
아무리 사이가 좋아도 떨어져. 제가 잠깐 <laughs> 올라가서.
그래서 그때까지는 조금 유예를 할 테니까 그래도 한 달 이상은 안 6월 달부터는 그래도 15% 우리도 인상을 해야 되지 싶어요. 업무까지 잘 알아서 해주시고 외래에는 신경을 좀 써주세요. 그분들 위해서.